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아요. 여기 사냥꾼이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사냥꾼은 누굴 찾고 있을까요? 바로 멧돼지예요. 멧돼지를 사냥해서 고기도 얻고 가죽도 얻으려고 해요. 이번에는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급하게 어디론가 가고 있네요. 경찰들은 누구를 찾고 있을까요? 맞아요. 나쁜 일을 한 사람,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찾아서 잡아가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예수님께서 누굴 찾고 계시네요. 예수님은 누굴 찾으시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누굴 찾으시는지, 왜 찾으시는지 성경 이야기 속에서 알아볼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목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이 사람은 여리고라는 마을에 사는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왕에게 바치는 일을 하는 세리였어요. 삭개오는 그 일을 아주 열심히 해서 세리 가운데 가장 높은 세리장이 되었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자기가 원래 걷어야 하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걷었어요. 그래서 왕에게 바치고 남은 것을 자기가 다 가졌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아주 큰 부자가 되었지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것을 마구마구 빼앗아서 부자가 된 삭개오는 친구가 없었어요. 모두들 삭개오를 미워하면서 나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여리고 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몰려들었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곳에 가보았죠. 하지만 키가 작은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그때 삭개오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좋은 방법을 떠올렸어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그래, 나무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거야. 삭개오는 예수님보다 앞서서 뛰어갔어요. 그리고는 돌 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나무 아래로 지나가시기를 기다렸어요. 잠시 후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있는 쪽으로 걸어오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올려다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의 돈을 빼앗는 나쁜 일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항상 미움을 받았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볼 때마다 손가락질하며 욕했어요. 그런데 처음 만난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시고 삭개오의 집에 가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삭개오는 깜짝 놀란 거예요. 와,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는 거지? 정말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신가 봐. 진짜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가 봐. 삭개오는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재빨리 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갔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수군거렸어요. 아니, 왜 예수님께서 저 나쁜 삭개오의 집에 가시는 거지? 삭개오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저는 그동안 정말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예수님, 이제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다 갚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이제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오늘 너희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자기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믿은 삭개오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죄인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단다.
예수님께서는 훌륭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 똑똑하고 힘이 센 사람, 제일 착하고 최고로 멋진 사람을 찾으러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처럼 나쁜 일을 많이 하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경찰들처럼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을 찾아서 감옥에 보내려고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삭개오처럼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을 죄에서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삭개오를 찾아오셔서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나쁜 일을 많이 하며 죄에 빠진 삭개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죄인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다 함께 목사님을 따라서 크게 외쳐볼까요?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삭개오와 같은 죄인이에요. 이렇게 죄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구해주세요. 기도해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모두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매일매일 기억하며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따라가고 나쁜 마음을 버리고 나쁜 일들을 회개하는 복된 우리 모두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죄인인 우리를 찾아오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믿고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잘 믿고 죄를 멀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